에어팟, 고가 이어폰 이제 그만 고민하세요. 가격도 착하고 성능은 더 착한 오픈형 이어폰 여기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Hi-Res 인증, LDAC 코덱 지원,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다이나믹 베이스 알고리즘으로 풍부하고 강력한 저음을 제공하는 이어폰 soundpeats air5 lite입니다. 전작 air4 lite도 호평을 받았지만 이번에 다섯 번째 제품이 나오면서 이젠 완성형에 가까워졌어요. 케이스와 earbud 디자인 모두 유니크하고 가벼운 earbud의 무게로 장시간 착용감도 좋습니다. 개선된 마이크와 노이즈 제거 기술로 통화 품질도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네요. 멀티포인트, 게임 모드, 빠른 충전 등 편의 기능까지 더해져서 오픈형 이어폰 중에서 가성비는 끝판왕급이 되겠습니다. LDAC을 지원하니까 해상도 높은 사운드를 들려주고 선명한 고음과 훌륭한 음장감, 그리고 오픈형 치고는 풍부한 저음 사운드를 들어볼 수가 있어요. 에어팟이나 갤럭시 버즈의 가격이 부담되었다면 가격과 성능, 밸런스를 잘 잡은 가성비 오픈형 이어폰 soundpeats air5 lite를 추천드립니다. 합리적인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좀 더 자세한 스펙이나 구매는 영상 하단에 링크 참고해주세요.